안녕하세요. 단국대학교 D-SPORONT 리포터 강경연입니다. 디스포런트가 선정한 오늘의 수훈 선수 김성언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우선 오늘 경기 승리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경기 소감 먼저 부탁드립니다.
어, 오늘 전반부터 저희가 경기가 잘 안 풀리는 것 같기도 했고 점수도 많이 나오지 않은 것 같아서, 그리고 저희도 많이 나오지 않은 만큼 상대편도 점수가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아서 저희가 열심히 계속 할 수 있었던 것 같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언니들이랑 같이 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
네, 오늘 비록 개인 파울이 많이 나왔지만 그만큼 적극적인 수비가 돋보였습니다. 준비했던 것 중에 계획대로 잘 실행된 부분이 있다면 어떤 부분인가요?
어, 방금 수비한 거 말씀해 주셨듯이 감독님이 일단 키가 작기 때문에 상대편이 손을 들고 따라가면 못 넣을 거라고 말씀해 주셨고 저, 제가 끝까지 집중해서 잘 했,
네, 오늘 경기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본인의 플레이가 있다면 어떤 순간인가요?
어, 제가 이 쿼터에 양유정 선수를 블락하는 장면이 있는데 그게 진짜 제가 몸 사리지 않고 점프해서 나왔던 플레이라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. 계속 생각납니다.
네, 이십사 일 수원대학교와의 어웨이 경기를 앞두고 있습니다. 상대적으로 준비할 기간이 여유가 있는데요. 그 기간 동안 신경 쓰고 싶은 부분은 무엇인지 궁금합니다.
어, 제가 지금 발목이 좀 안 좋은 상태여서 좀 더 발목 치료하는 데 집중하고 또 다 나아가지고 좀 더 체력 올리고 언니들이랑 더 많이 뛸 수 있게 준비할 것 같습니다.
네, 마지막으로 동계훈련부터 합류하여 단국대 농구부로서 호흡을 맞춰가고 있는데요. 앞으로 남은 경기들에 대한 신입생의 패기 넘치는 각오 부탁드립니다.
어, 패기라면 무조건 이겨야죠. <laughs> 끝까지 같이 뛰고 싶어요. 언니들이랑 안 다치고.
네, 지금까지 단국대학교 김성언 선수 만나봤습니다. 다시 한번 경기 승리 축하드립니다. 인터뷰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잘했, 잘했던 것 같습니다. <laughs> 다시 할까요? 지금.
괜찮아요, 괜찮아요.
잘했어. 쫄렸어. 고생했어요.